자, 이번엔 만나, 만나, 만나. 많이 들으셨죠? 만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좀 우리는 또 만나라고 하면은 고대로부터 내려오는 말에 의하면 만나에 대해서 언급을 한 점이 있죠. 야훼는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니까 뭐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뒀다. 그런데 하여튼간에 뭐 거기 가니까 뭐 둥글고 서리 같은 게 생겼는데 꿀 섞은 과자처럼 맛있었다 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 만나 민우 뭐야 이게 하면서 신기하게 해가지고 여기서 만나라. 그리고 뭐 새벽마다 나왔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루 정해진 양이 있다. 하여튼 히브리어로 많은 이것이 무엇이냐라는 뜻에서 유래된 것이라고 합니다. 이 그림 보면은 원숭이에다가 우리가 뭐 먹이를 던져주니까 저렇게 먹죠. 오른쪽 밑에 만나를 주워 먹고 있네. 둘이 모양 똑같네. 이게 뭡니까? 땅에다 던져주다니. 좀 이렇게 자루라도 갖고 오라면 거기다 담아주겠다고 이렇게 해주면 얼마나 좋습니까? 이게 뭐예요, 이거. 아무리 사람이 원숭이 같아 해도 조금은 좀 존중 좀 해줬으면 해요. 너무하잖아요, 이거. 에휴, 해도 해도 너무한다. 원숭이랑 뭐가 달라 이게. 왼쪽 그림은 공기의 구성이에요. 질소가 제일 많고 산소, 이산화탄소, 알곤 등이죠. 이제 manna machine은 이미 만들어졌고 이거 있어요. 만든 사람도 있고 과학자들이 만들어놨어요. 이거 신비한 세계 옛날에 만들었어요. 이거 있어요. 이거 만든 지 오래됐어요. 이거. 근데 우리가 만든 건 꿀 섞은 과자 같은 맛이 아니라 맛이 없어. 하여튼 단백질, 탄수화물, 각종 미네랄은 좀 있는데 풍부하다 그래 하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맛이 없대요. 진짜 맛없대요. 하여튼간에 지구과학자들이 만든 머신은 하여튼 훨씬 우리가 만든 것보다 훨씬 진보가 된 것이기 때문에 맛과 영양도 훨씬 좋았겠죠, 당연히. 근데 만나는 공기에서 합성됐다는 거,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많은 과학, 옛날에 만나 기계를 만들었었는데 그 만든 기계는 있는데 얼마 안 됐어요, 저거. 오래됐다고 하는데 오래된 게 아니고요. 얼마 안 됐어요. 1800년대도 있었고 하여튼 내가 기억은 잘 잊어버렸는데 얼마 안 된 것도 있어요. 얼마 전에도 만들었는데 그 연구 자료를 다 없애버렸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또 만들려고 사람들이 많이 하는데 하여튼 이번 요 그림은 몇몇 과학자들이 만든 manna machine인데 이것은 클로렐라, 엽록소 등으로 이제 만들었다. 근데 결과물이 좋다. 라고 하는데 저도 이거는 정확히 잘 몰라요. 근데 아까 그 기계에 비해서 훨씬 그 기계도 엄청 크죠, 이거는.
그 만나 기계는 있는데 만나 만드는 그 연구 자료가 없으니 참 아까 방금 본 것처럼 기계가 커질 수밖에 없네요. 참 안타깝습니다. 하여튼간에. 예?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이거를 곡물을 쥐고 흔들려는 음식 가지고 쥐고 흔들려는 이 나쁜 놈들이 있어서 만나 기계가 없어진 거 아니에요. 현대인들이 먹는 먹거리는 유전자 변형 먹거리가 주류를 이루게 됐죠. 응? 화학약품을 매일 한 숟갈, 큰 숟갈로 한 숟갈씩 먹고 있고, 화학물질이 온몸에 쏟아져 들어가고 있고, 그러니까 현대 살고 있는 병에 안 걸리면 이상하다니까요. 응? 안 걸리면 이상해. 저런 걸 먹고 있으니. 저 괴물을 먹고 있다고. 괴물을. 보고도 왜 안 믿는지 난 이해가 안 가. 참 희한한 사람들이 많아요. 예? 저번에도 보여줬는데 이거는요. 보여드렸어요. 보여드렸다고요. 오른쪽 위는 가짜 치즈죠? 이걸 먹으면 혈관이 막히고 각종 질병에 시달리게 됩니다. 뭐가 몸에 안 내려와. 너나 처먹어. 유전자 변형 작물은 우리 식탁을 점령했고 이미 이걸 먹고 자라니까 병에 안 걸리면 희한해 오히려. 응? 당연한 거죠. 자, 만나가 내가 왜 이렇게 중요하게 얘기를 해드리냐면요. 식량을 쥐고 흔들려는 작자들이 만나 장비를 못 만들게 하는 거예요. 원래 만들었어요, 우리가. 맛은 없었지만은 더 잘 만들었으면 더 맛있겠죠, 뭐. 하여튼 만나 이것은 우리 본래 우리를 창조한 존재들이 먹었던 거예요. 우리를 창조하신 분들도 만나를 먹었습니다. 고기도 먹고 살기도 했지만 거의 대부분 만나를 먹었어요. 그리고 우리도 만나를 먹었고 처음에는. 그들도 이제 육신은 생체 육신이니까 아주 나약한 존재들이에요. 우리를 창조한 존재들 자체도 나약한 존재예요. 하지만 정신적 수준을 높여하고 결국은 우리를 창조했고, 또한 그들도 더 이상 갈등은 다 갈등을 다 버렸어요. 이제는 다 단계가 더 높아졌고 6단계, 뭐 7단계까지 갔다가 다시 6단계로 갔다는데 모르겠어요. 어쨌든 현재는 6단계예요. 하여튼 생체 육신은 처절하게 나약한 존재이고 죄를 짓게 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 왜냐? 일반적인 육신은 물질세계 우주에 존재하는 전기를 그래서 말씀드린 거야. 바로 전에요. 전기를 빨아들이면서 이용했고 몸을 지탱하면서 생존한 게 당연한 거예요. 근데 그 생체 육신은 뭔가를 먹어야 생존 가능해요. 전기를 다른 데서 뺏어서 먹으니까. 생체 육신 전기에 대해서 그렇게 설명한 거 다 이해하셨죠? 뭔가를 먹는다는 거는 다른 생명이 깃든 그 무엇인가를 잡아 먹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것이 행성의 광물이 됐던 식물이 됐던 동물이 됐던 간에 그 육체를 갉아먹어야 되는 거예요. 다른 생명을 빼앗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죄를 짓게 될 수밖에 없는 구조가 생체 육신이에요. 우리를 창조했던 신들이라고 불리우던 창조자들조차도 생체 육신이기 때문에 똑같아요. 따라서 물질 세계 우주 육체 중에서 생체 육신을 가장 최하급으로 치는 거예요. 그래서 잠깐 들어가서 경험은 가능해도 이것은 오래 있으면 안 좋죠. 근데 못 빠져나와. 하여튼 중간에 잠깐 끼어들어 말씀드리면 생체 육신 단점이 너무 많지만 장점도 한 가지 있어요. 정신적 수준을 높이는데 가장 빠른 조건으로 올릴 수 있고 그 한계가 거의 무한하다는 거. 한계가 무한해요. 이거는요. 다른 육신은 이미 완성도가 이미 많이 있기 때문에 한계가 많아요. 이게 되게 많아요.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생체 육신의 장점이 한계는 없지만은 또 빨리 올릴 수 있어요. 정신적 수준을. 왜냐? 이미 육체가 다 완벽한데 여기서 뭔 생각을 하겠어요. 그냥 오늘 자고 내일 일어나고 그러면 되는 거지 뭐. 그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느낀 게 너무 없어요. 그래서 하여튼 말이 딴 곳에 생겼는데 하여튼 생체 육신은 당신 여러분 자신인 영이 들어가 살아간다는 그 자체는 다른 생명체를 죽여서 먹어야 된다는 거. 하여튼간 이 먹는다는 것은 또 그 생명체의 정보를 먹고 있는 자신에게 빨아들인다는 거. 그러니까 내가 어떤 버섯을 먹었어. 그러니까 어떤 뭐 그래 예를 들면 뭐 쇠고기를 먹었어. 그 소의 지식을 먹고 먹는다는 거예요. 소의 정보도 먹어요. 같이 알게 모르게. 원래 먹는 거는 다른 생명체가 알게 된 정보를 수집하기 위해서 먹게 되는 일이 생겨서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은 먹는다는 자체가 웃긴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먹는다는 거는 다른 생명체가 알게 된 정보를 내가 알기 위해서 그냥 먹게 되는 것 뿐이에요. 원래는요. 하여튼 간에 그 다음에 생체 육신이니까 생존하기 위해서 먹잇감을 죽여야 되니까 먹는 거고요. 먹는 것의 정보와 모든 것을 다 여러분의 세포 하나하나 속에 파고 들어가는 거고, 하나의 생명체를 죽여야 또 되는 업보가 또 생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생체 육체를 가졌다는 그 자체가 고난의 연속이에요. 그리고 먹는 것으로는 유전자 변형 음식이 매우 위험해요. 왜? 병은 당연히 달고 살 것이고 계속 먹으면 유전자 자체를 변하게 된다니까요. 그래서 우리 생체 육신은 애를 낳잖아요. 한 5대만 이렇게 유전자 변형을 먹고 살잖아요. 그러면은 5대 손까지. 그 5대 손은 완전히 유전자가 바뀌어버려요. 완전히 걔는요. 괴물 되죠, 괴물. 그러니까 무서운 일이 생기는 거예요. 어떻게 변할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예측할 수 없어요.
아주 그래도 일부러 그러니까 지금 유전자 변형식품을 먹이려고 식량난을 계속 일으키잖아요. 농사 못 짓게 하고. 그게 바로 지금 유전자 변형식품 다 처먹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게 강과 바다로 일부러 오염시키고. 왜? 먹을 게 없어야지. 내 거 먹이니까. 난 돈 벌고 너네들 병신 되든 말든. 걔네들 그 생각에 지금 거기에 놀아나고 있지 다들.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한반도, 여긴 소도의 소도. 여기는 신들의 땅인 거대한 실험실에 실험실. 그냥 실험실이에요. 여기 거대한 실험실이에요. 응? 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 탄생한 마지막 인류, 하여튼 처음이든 마지막이든 여기서 탄생했어요 다. 인류는 현재 우리 조선인 중에 황인종은 우리들이 있고, 응? 해당 이야기를 먼저 마고 위대한 땅의 여신은 단성생식 동정녀, 그렇죠? 궁이와 소희를 낳고, 궁이와 소희 역시 단성생식이죠. 황궁씨, 백소씨, 청궁씨, 흑소씨를 낳게 되는 거죠. 단성생식 지금도 가능한 거 아시죠? 난자에다가 자극만 되면은 그냥 애를 낳게 될 수 있어요. 아주 간단한데 뭘 지금도 할 수 있는데 안 한 것뿐이지. 제대로 안 되니까. 근데 이때는 과학이 얼마나 발전했는데 그걸 못 하겠습니까? 그죠? 하여튼 차례대로 말하면은 먼저 왜 이 얘기를 하는지 나중에 알게 될 거예요. 궁이가 황궁씨인 우리 조선인 중에 황인종을 낳게 되는 거죠. 그 다음 소희가 백소씨인 백인 낳게 되는 거고, 궁이가 그 다음에 또 둘째인 청궁씨인 청색인종만 낳게 되고, 마지막 소희가, 응? 소희가 둘째, 그건 이제 소희씨한테는 둘째인 흑소씨인 흑인 또 낳게 되는 거죠. 근데 청색인종이 흑인종이 되는 거하고 흑인종이 흑인종이 되는 건 좀 틀려요. 네, 물론 다 청색인종이 흑인종 됐어요, 지금은. 일단 청색인종이에요, 청색인종. 그러니까 인류 중에 본디 청색인 인간은 태양의 빛을 받아 그 흑색으로 변한 거예요, 다. 지금 청색인종 안 보이죠? 왜? 흑색으로 변했으니까. 그 인간의 원조입니다. 인도인하고 지금 현재 벵갈에 사는 사람하고 아프리카에 사시는 분들하고는 조금 모양이 틀리죠. 그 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돼요. 같은 뭐 저거지만 뭐 인종차별이 아닙니다, 절대. 그냥 이런 인종이 있다라는 거. 인종차별은 미친놈들이 쓸데없는 짓거리 하는 건 정신병자들이 하는 얘기고요, 그건 진짜로.
하여튼 해당 이야기는 고작 11,000년 전에 만들어진 맨 마지막에 창조된 인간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거는 그 전에 대한 인간은 지금 언급 안 할게요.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은 불쾌할 수도 있어요. 그때는. 뭐 또 그때 옛날에도 얘기했는데 생김새에 대해서는 전혀 상상을 못할, 좀 틀릴 거예요. 그건 생김새가. 예. 여하간에. 이제부터 제 생각을 말씀드립니다. 그냥 내 생각이에요. 근데 여러 문헌을 찾아보고 그래 보니까 이게 맞는 것도 같아요. 솔직히 보니까. 아무리 봐도. 그 만나에 대해서는 과거에는 이게 땅의 젖인 지유라고 불린 것이 아닌가 해요. 왜냐. 그 지구의 대기에 떠다니는 공기를 합성해서 음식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지유, 땅의 젖이 아닐까. 난 그렇게 생각합니다. 솔직히. 옛날부터 만나가 지유, 지유가 만나 아닐까. 땅에서 무슨 젖이 나와. 썩지. 응? 생각해보세요. 땅에서 젖이 막 줄줄 나온다고 생각해보세요. 맨날 썩어갖고 썩은 데가 펄펄 나지. 장난 아닐 거 아니에요. 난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지유는 만나라고 생각해요. 만나. 만나 기계에서 나온 음식. 하여튼 내 생각이지만 난 이거를 오랫동안 생각해봤어요. 한 몇십 년 동안, 거의 한 30년 정도 이것도 많이 생각해봤는데, 아무리 봐도 지유는 만나 같아요. 뭐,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겠지만 제 생각입니다. 여하간에. 인류가 맨 마지막에 한반도에서 만들어진 11,000년 전 이후에 모여 살던 곳이 있어요. 음? 그렇죠. 한반도에서 다 퍼져나갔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또 이제 모여진 데가 있어요, 지금. 거기가 이제 그 모여진 곳이 우리가 말하기를 뭐라고 하냐, 거기. 하여튼 중국 시안? 시안? 서안? 서안? 서안인 것 같은데. 하여튼 그쪽에 하여튼 모여 살던 곳이 있어요. 하여튼 간에. 거기에서 처음 주어진 음식이 만나라는 음식, 기계에서 만들어진 음식이라고 난 생각돼요. 그게 찾아봐야겠네. 또 갑자기 궁금하네. 우리가 거기 저 뭐야 백소시 뭐 저거 하는 게 어디 있더라. 한번 잠깐만요. 이거 한번 좀 볼게요. 이걸 나도 궁금하네. 이게 갑자기 생각했었는데.
하여튼 거기 우리가 하여튼 아휴, 잊어버렸다. 그 우리 옛날부터 내려왔던 얘기 있잖아요. 하여튼 거기에 보면은 뭐 백소 씨가 뭐 저기 저 뭐야 뭐 지소 씨가 뭐 먹고 뭐 지유를 먹지 않고 포도 먹고 나왔다 그런 거잖아요. 그 얘기예요, 그 얘기. 지금 그 얘기 하려는 거예요, 지금. 하여튼 그 만들어 거기에 모인 곳에서 살다가 부도지, 부도성이란 곳이 그 서안인 걸로 내가 알고 있는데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중국 현재 중화인민공화국 서안 쪽일 거예요, 제가 알기로. 하여튼 부도성에서 이제 모여 살았는데 거기서 창조된 인간들이 모여 살던 곳에 12개의 파벌이 생겨요. 그래서 한 파벌당 3,000명씩. 그래서 36,000명씩 되겠죠. 그래가지고 초창기 몇 명 안 됐지만은 나중엔 12개 파벌 생기고 36,000명까지 나눠졌으니까 만나라는 기계에서 만들어진 그 음식으로 먹고 살았는데 이게 한정은 돼 있고, 아이고 나중에 36,000명까지 너무 나오니까 못 먹잖아요. 전부 배불리 못 먹잖아요. 기계가 하루에 생산되는 양은 정해져 있는데 배불리 못 먹으니까 어떻게 돼요? 딴 거를 먹어야 돼. 나 굶어 죽게 생겼는데. 그래서 지소씨, 그러니까 천궁씨의, 그러니까 궁의가 나온 우리 첫 번째는 우리 황인종, 우리 조선인이고, 두 번째가 천궁씨죠. 천궁씨, 청색인종. 청색인종 중에 우리 황인종이 섞인 게 바로 지소씨예요. 천궁씨의 후손 중 한 지파인 지소씨가 현재 중화인민공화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조상들이죠. 그 사람들이 배고픔을 찾지 못하고 포도를 따먹어요. 포도. 우리 뭐 당연하죠. 배고프니까 먹어야지. 어떻게 안 죽으려면 먹어야지. 하지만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생체 육신은 먹는 것 자체가 다른 생명체를 죽이는 일이고 해당 생명체처럼 육체가 조금 변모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그래서 그것이 문제가 된 거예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왜냐면은 인류가 육체적으로는 정신적으로는 오염되지 않도록 만나라는 기계 장비에서 생산된 음식만 먹게 돼 있는데, 당시 인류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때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인류가 완전히 변형되고 전쟁으로 변형되고, 기형아 낳고 이상하게 됐잖아요. 근데 오염되지 않아야 되는데 오염된 음식을 먹어야 되고 되는 거고, 정신적으로는 육체적으로 오염되지 않아야 되잖아요. 그래야 빨리 정신적 수준을 높일 수 있는데, 마지막 태어났으니까 어떻게 돼서 지능이 낮아진 채로 창조가 됐기 때문에 더 이상 바닥으로 내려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지구의 생명체를 먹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manna만 먹어야 됐다는 거예요. manna만.
근데 이제 그 지소씨가 포도를 따먹게 생기니까 다 쫓겨난 거죠, 이제. 부도성에서, 서안에서. 저 지금 현재 중국 중화인민공화국 서안일 거예요. 제 기억으로는 그럴 거예요. 거기서 쫓겨난 거 아니에요. 우리는 그냥 안 쫓겨나고 살 수 있었는데도 그냥 죄를 짊어지고 우리는 그냥 나간 거고, 제일 추운 곳으로 그것도. 하여튼간에 예를 들어 광산노예로 부려먹기 위해서 생산된 최초의 인간들이잖아요. 우리 조상들이. 생성된 이후에 만들어진 거인들이 만나라는 또 그 이후에 또 거인이 만들어졌죠. 그 이후에 만들어진 거예요, 거인은요. 아, 그것도 다 말씀드릴게요. 근데 거인 중에 하여튼 작은 거인, 산 정도밖에 안 되는 거. 지금 크기가 산, 마운틴 정도 되는 거인들이에요. 기계 장비에서 생산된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지구에 살고 있는 동물을 죽여서 먹는 사건이 자주 발생되고, 나중에 배가 고프니까 어떻게 돼? 인간까지 처먹었죠, 이 새끼들은. 그래갖고 거인들을 전부 멸살시켜버렸죠. 더 이상은 안 되니까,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거인들을 전부 멸살시킨 거예요. 그래서 없었어요. 근데 1800년대까지만 해도 산만한 거인이 살고 있었어요. 남은 거인들이 있었어요. 이러한 일이 하여튼 또 발생한 거죠. 고작 11,000년 전이죠. 그래서 그것도 궁희씨가 낳은 천궁씨 후손인 현재 중화인민공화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조상인 지소씨가 이렇게 포도를 따먹는 일이 생기는 거죠. 해당 사건 이후로 맨 마지막 창조되었던 인간들은 만나라는 기계 장비에서 생산된 음식을 먹지 못하고 전부 살던 곳에서 12개 지파가 우리가 배운 세계지도의 모든 곳으로 퍼져나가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12지파가 여기서 나온 거예요, 이게. 이상하게 자꾸 꼬우지 마세요. 그냥 있는 대로 얘기하세요. 좀. 아, 나 진짜 웃겨 죽겠어. 하여튼간에 각 지역마다 식습관이 변모했고 행동도 변하게 되는 거고, 지형에 따라서 언어도 바뀝니다. 그래서 산수가림토 말씨가 나중에 다 이상하게 변하는 거죠. 하여튼간에 우리는 만나라는 기계장비에서 생산하는 음식을 먹지 않고 지구에 살고 있는 생명체를 죽여서 먹고 있는 탓에 전부 다 성격까지 변하게 되는 거고, 이제 그래서 만나라는 장비가 꼭 필요한 거고, 우리는 각 가정에 만나라는 장비를 만들어야 됩니다. 하지만 저것들이 못 만들게 방해를 하죠. 이렇게만 된다면 우리는 더 빨리 더 높은 세상으로 발돋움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왜 이것만 먹고 사니까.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항상 말씀드리면 제일 먼저 나 자신, 자기 자신이 어디서 왔는지를 기억해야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내가 어디서 왔는지. 모두 다 99.99%가 지구에서 살던 사람 아닙니다. 다 다른 은하계에서 왔어요. 전부 다른 은하계에서 왔어요. 자기 자신이 어디서 왔는지 왜 왔는지 알아야 되고 여기 지구에서 태어나면서 해야 될 일이 있어요. 그걸 알게 돼요. 가짜로 우리 세뇌된 지금 우리가 뭘 해야 되겠구나 이거 다 가짜예요. 세뇌된 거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걸 알아야 내가 진짜 해야 될 일을 알게 돼요. 열심히 행동을 하게 되는 거고 지구에 왜 왔는지 알게 되면 절대로 아기 구렁텅이에 다시는 안 빠져들어요. 죄를 지어서 온 사람이든 90%는 그렇죠? 아니든 간에 괜히 지옥으로 가는 뭐 특히 특급 비행기 타는 그 종교 따위는 믿지 마세요. 그런 거는 종교에서 흔히 세뇌시키는 모든 사람들에게 수치심과 죄인이란 굴레를 뒤집어 씌워갖고 노예로 만들려고 하는 것뿐이니까. 그리고 못 빠져나와 거기서 들어가면은 마약에 마약. 이렇게 살아가면 자연스럽게 이제 모든 것을 느껴가면서 수행을 쌓는 거고요. 정신적 수준이 높아가면 다른 존재를 죽이고 먹고 사는 그런 일을 그만두게 돼요. 그럼 찾는 게 뭐예요? 만나라는 기계 장비예요. 그것만 먹고 살아 충분하니까. 그래야지만 정신적 수준을 최대한 빠르게 올릴 수 있고 매우 훌륭한 그렇게 돼야지만 되는 거고, 그래 그 장비가 만나라는 장비라니까 이게 되게 그래서 중요해요. 솔직히 이 쓰레기 작고들이 못 만들게 하는 거죠. 하지만 다시금 누군가가 만들어서 세상에 널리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나 진짜 정말 그분 위해서 나 기도드릴게.